히, 히어로를 처음 만난 그때, 어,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설렘과 사랑을 느끼고, 로, 로맨틱 코미디 만화에서 막 나온 듯한 비주얼의 신멋. 저는 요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들도 댓글에 히어로 오 주년 발매 기념을 맞아서 히어로 삼행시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 제가 또 읽어보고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똑티비입니다. 며칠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사를 하느라고 좀 분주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좀 며칠 올리지 못했는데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이 굉장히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에게는 뜻깊은 날이죠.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히트곡 중 하나인 히어로가 발매 오 주년을 맞은 날입니다. 히어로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 발표가 돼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죠. 히어로는 손창학 작사, 멧돼지, 김시온 작곡의 웅장한 브리티시 팝 장르의 곡인데요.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 우리에게 힘을 주는 그런 가사말을 담고 있는데요. 세상이란 장애물이 너의 앞길을 가로막을 때 날 봐, 언제나 너의 곁에 내가 있어. 불안 따윈 일도 없을 테니. 이렇게 시작하는 가사이죠. 가사의 의미가 참 좋고 들을 때마다 힘이 되는 그런 노래기도 한데요. 히어로는 임영웅 아티스트가 모델로 발탁된 자동차 브랜드 광고의 삽입곡으로 소개가 되기도 했죠. 팬들의 음원 발매 요청에 따라 정식 음원으로 발매된 곡입니다. 콘서트 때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히어로는 멋진 무대 연출과 편곡으로 매번 새롭게 우리에게 들려주는 곡이기도 한데요. 히어로 뮤직비디오는 십일월 사일 오후 기준 조회수 삼천삼백사십사만 회를 기록 중인데요. 오 년 전 히어로의 모습입니다. 깔끔한 블랙 수트를 입고 앞머리를 살짝 내린 시크한 이미지를 연출했는데요. 하지만 지금보다 볼살이 좀 통통하게 올라 있어서 앳되고 풋풋한 매력을 또 보여주는 그런 뮤직비디오입니다. 그리고 히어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디엠 버전의 영상이 또 올라오기도 했었죠. 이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십일일 서울에서 개최됐던 임, 임영웅 아티스트의 앵콜 콘서트 당시에 히어로를 이디엠 버전으로 불렀던 그 무대 영상을 업로드한 것인데요. 당시에 정말 뜨거웠던 앙콜 콘서트의 현장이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요. 히어로의 이디엠 버전에 맞춰서 모두가 신나게 몸을 흔들며 하나가 됐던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 것 같습니다. 그때가 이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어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토끼 머리띠를 하고 산타 망토를 두르고 신나게 노래를 했던 그 모습이 이렇게 영상 속에 남아있는데요. 지금 보고 또 봐도 너무나 신이 나는 그런 무대입니다. 히어로 발매 오 주년을 맞아서 한 팬 커뮤니티에서는 히어로 발매 오 주년 기념 히어로 삼행시 짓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한 분이 히어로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자 이렇게 이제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삼행시를 지었네요. 희, 희미하게 보여도 좋아. 어, 어렴풋이 보여도 좋아. 로, 로프 타고 매달려서라도 고척호는 꼭 보리라. 이렇게 글을 올리셨고요. 또 다른 분은 히어로가 나타났다. 어머나 지금 같은 식당에 있다. 로또 맞았네. 이렇게 삼행시를 지으셨어요. 정말 임영웅 아티스트를 식당에서 만난 걸까요? 궁금해지는데요. 저도 한번 이런 로또 한번 맞아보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희, 희미해져 간다. 겔주 얼굴이. 겔주는 여기서 임영웅 아티스트를 표현하는 말이죠. 어, 언제였던가 콘서트 관계. 로, 로동으로만 끝나는 피케팅. 티켓팅이 잘 안 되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로동으로만 끝나버렸다. 피케팅이 진짜 어렵다. 그 어려움을 삼행시로 표현을 하셨네요. 그리고 희, 히어로가 등장하면 심장 사면타 콩닥. 어, 어차피 현실엔 없다는 거 알면서도 또 빠져듦. 로, 로망이 사람을 먹여 살리진 않지만 덕질이 나를 살린다. 와, 정말 재치 있는 삼행시네요. 희, 희한한 일이야. 어, 어릴 때도 남자 안 좋아했는데. 로, 노망이래도 좋아. 히어로가 너무 좋아. 노망이라도 좋다. 히어로가 너무 좋다. 이렇게 또 표현을 재치 있게 하셨어요. 히, 히어로 등장. 내 심장 오류. 어, 어디 가요? 내 심장 들고 가셨잖아요. 로, 로딩 중 사랑이 과부하됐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히어로 삼행시들을 지어주셨는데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히, 히어로를 처음 만난 그때. 어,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설렘과 사랑을 느끼고. 로, 로맨틱 코미디 만화에서 막 나온 듯한 비주얼의 신멋. 저는 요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들도 댓글에 히어로 오 주년 발매 기념을 맞아서 히어로 삼행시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 제가 또 읽어보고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임영웅 아티스트를 만나면 다들 소녀가 되고 시인이 되시잖아요. 또 멋진 그 감성 충만한 실력을 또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히어로 오 주년 발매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가을 K-팝을 접수했다는 소식입니다. K-팝 차트 플랫폼 케이엠 차트는 지난달 삼십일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시월 월간 차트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총 여섯 개 중 삼 개 부문 일 위에 이름을 올렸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는 케이엠 차트 시월 월간 차트에서 순간을 영원처럼으로 K뮤직 음원 일 위를 차지했고요. K뮤직 아티스트 핫초이스 남성 부문까지 정상을 휩쓸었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 뒤로 방탄소년단, 플레이브, 영탁, 이찬원, 몬스타엑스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삼 개 부문 일 위를 차지한 이 집 앨범 타이틀곡이죠. 순간을 영원처럼은 남 미워하지 말아요. 삶은 생각보다 짧아요. 고귀한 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사랑하면서 살자 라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평소에 인생에 대한 철학이 담겨있는 노래인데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가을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노래죠. 저도 이 노래 매일 아침 들으면서 오늘 하루 또 어떻게 살면 좋을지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그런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드디어 대구 콘서트가 시작이 되죠. 많은 팬분들이 대구 콘서트 갈 준비하면서 하루하루 설렘으로 보내고 계실 텐데요. 요즘 날씨가 좀 변동이 심하잖아요. 대구 콘서트 가실 때까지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다음 소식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시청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